어, 우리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될것 같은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산 기간은 사백삼십 년이었다. 마침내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바로 그날 주님의 모든 군대가 이집트 땅에서 나왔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시려고 밤을 새우면서 지켜주셨으므로 그 밤은 주님의 밤이 되었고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밤새워 지켜야 하는 밤이 되었다. 아멘. 우리 오늘은 함께 살 수는 없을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모세가 그 호렙산에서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이제 산에서 내려온 그 장면까지 함께 봤어요. 모세는 내려와서 이집트로 갔을까요?
아니요.
안 갔을 것 같아요? 시연은 어떤 것 같아요?
안 갔을 것 같아요.
시연이는 어땠을 것 같아요? 안 갔을 것 같아요? 우리의 예상과는 다르게도 모세는 이번엔 이집트로 갔어요. 그리고 모세는 특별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신의 형이었던 아론과 함께 파라오에게 갔어요. 이때 모세와 아론의 나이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데 모세는 여든 살, 아론이 여든세 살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나이가 많은 두 사람이 가서 파라오에게 우리를 광야로 내보내주세요. 우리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니, 제사를 드려야 하니 우리를 광야로 내보내주세요 라고 말한 거예요. 그리고 그 증거, 우리가 하나님께 꼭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라는 그 증거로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셨던, 호렙산에서 보여주셨던 그 특이한 일들을 파라오에게 보여줘요. 먼저는 아론, 모세의 형인 아론이 자신의 지팡이를 땅에 던졌어요. 지난주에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됐었죠?
뱀으로, 뱀으로 됐어요.
뱀으로 변했었죠. 맞아요. 뱀이 되었어요, 이번에도. 그런데 파라오는 그렇게 놀라지 않았어요. 파라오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뭐 그게 그렇게 신기한 거야? 다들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집트에 있는 똑똑한 사람들과 마술사들을 다 불러보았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도 이제 파라오가 시켜본 거예요. 너희도 이거 할 수 있어? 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도 자신들의 방법으로 똑같이 지팡이로 뱀을 만들어내요.
신기하죠? 마치 파라오의 말처럼 아론이 한 일이 정말 별거 아닌 건가? 정말 모두가 할 수 있는 건가? 이렇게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그때 아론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한 아론의 지팡이가 다른 지팡이들을 모두 삼켜요. 모두 잡아먹게 된 거예요. 이건 당시에 확실히 하나님이라는 신이, 여호와라는 신이 당시 사람들이 섬기던 다른 신들보다 위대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일이었어요. 그런데도 파라오는 고집을 부리고 별거 아닌 것으로 그냥 여기고 말죠. 그리고 이 파라오가 고집을 부림으로 인해서 이집트에는 열 가지의 재앙이 찾아오게 돼요. 전도사님이 신학교에 이제 입학하면서 이 열 가지 재앙을 다 외우려고 앞글자만 따서 뭐 이렇게 외우기도 했었어요.
그, 저, 어, 저도 세 개 정도는 알아요.
세 개.
세 개 정도는 알아요?
달팽이 때 파리 때 피가 물로 되는 거, 가축 다 죽는 거, 첫째 아들 죽는 거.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 그 재앙을 이렇게 귀엽게 귀엽게 이렇게 잘 표현해 놓은 열 가지의 이 토큰 같은 그림을 준비해 봤어요. 이거를 한번 잘 보면서 다음엔 어떤 재앙일까 한번 잘 유추, 잘 추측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 있는 재앙은 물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었어요. 하나님은 모세한테 말씀하세요. 파라오가 내일 저기 나일 강가에 있을 거야. 그럼 너는 가서 뱀이 변했던, 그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를 가지고 나일강을 쳐. 그럼 그 강이 피로 변할 거야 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또 모세를 통해서 아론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물이 고인 곳, 뭐 강이나 호수나 그 모든 곳에 가서 지팡이를 들고 그 물들 위에 손을 내밀어 라고 말이에요. 그러면 그 모든 물도 피로 변할 거야 라고 하시죠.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을까요?
피로 변했어요.
맞아요. 이집트의 모든 물이 피로 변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니까 물에 사는 생명들이 다 죽고 사람들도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었죠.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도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똑같이 물을 피로 바꾸는 그런 일을 한 거예요. 그러자 파라오는 이번에도 이 일을 별거 아닌 것으로 여기고 그냥 궁궐로 들어가 버려요. 그리고 그렇게 물이 없는 일주일이 지나죠.
일주일이 지나서 하나님은 다시 모세를 부르세요. 부르셔서 두 번째 재앙을 내리신 거죠. 두 번째 재앙은 무엇이었을까요?
음,
여기 두 번째 있는 그림 뭐 같아요?
왠지 개구리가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 재앙이었어요. 하나님은 이번에도 모세를 통해서 아론에게 일을 시키세요. 아론이 지팡이를 들고 강과 늪과 이런 그런 쪽으로 손을 내밀어서 개구리들에게 명령해요. 땅 위로 올라오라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자 개구리들이 막 올라와서 이집트 땅을 뒤덮어요. 뭐 궁궐이랑 파라오의 침실, 침대, 뭐 백성들이 살고 있는 집, 또 심지어는 부엌과 이제 밥그릇들에도 개구리들이 들어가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똑같이 개구리로 올라오게 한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이미 땅 위에는 개구리들이 너무 많은데 더 올라오게 해봤자 큰 차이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파라오가 이번에는 모세와 아론을 궁궐로 불러요. 불러서 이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저기 개구리들 좀 어떻게 해줘. 그럼 내가 너희를 하나님께 제사할 수 있도록 보내줄게 하고 협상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 모세는 당당하게 이야기해요. 좋습니다. 그럼 제가 언제까지 저 개구리들을 치워드리면 될까요? 라고 말해요. 파라오는 모세에게 아 그러면 내일까지 저 개구리들 좀 쫓아내줘. 그럼 너희를 내보내줄게 라고 한 거죠. 그리고 모세는 그렇게 해요. 모세가 기도를 하니까 모든 개구리들이 죽게 돼요. 파라오의 소원대로 모든 개구리들이 사라지게 된 것이죠. 파라오는 이제 한숨 돌렸다 싶었어요. 그런데 이게 사람이 참 그렇게도 조금 편해지니까 파라오는 다시 마음을 바꾸고 고집을 부려요. 그러면서 모세와 백성들을 약속을 지키지 않고 보내주지 않죠. 그런 파라오에게 하나님은 세 번째 재앙을 내리세요. 이번에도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아론을 통해서 일을 시키시죠.
메뚜기.
이 일을 하는 패턴이 있죠. 모세가 하나님의 말을 듣고 와서 아론에게 일을 시키는 거예요. 어쨌든 아론이 어, 이번에는 지팡이로 땅에 있는 먼지를 쳐요. 그러자 온 이집트의 먼지가 뭘로 변했을까요?
그래서 이때
메뚜기.
매, 세, 세 번째 그림은 사실 메뚜기가 아니에요. 세 번째 그림은 이예요.
이.
이요?
네.
이 머리에 있는 이요?
네, 머리에 있는 이요. 이집트의 온 땅에 있는 먼지가 이로 변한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번엔 재앙부터는 큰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였냐면 이번 세 번째 재앙부터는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이번 재앙부터는 따라하지 못하게 돼요. 그리고 그 마술사들은 이제 인정했어요. 아, 저 모세와 아론이라는 사람들이 하는 일은 그냥 우리가 하는 것처럼 눈속임 같은 것이 아니라 진짜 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그러나 파라오는 이 말도 듣지 않고 모세와 아론이 만들어낸 이 이들은 온 이집트로 퍼져나가게 돼요. 시우가 잠깐 얘기해줬지만 혹시 이가 뭔지 다 알고 있어요?
네.
은우도 알고 있어요? 이는 정말 작은 벌레인데 사람과 가축의 피를 빨면서 사는 그런 벌레예요. 그래서 이는 사람들과 가축들을 엄청 힘들게 해요. 전도사님 어릴 때도 되게 이가 <laughs> 유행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파라오한테만 겁나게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는 게 왜 죄 없는 이집트 백성들한테까지 일어나는 거예요?
전도사님 뒤에 또 설명을 해줄게요. 어쨌든 파라오는 이렇게 이가 퍼져나가는 상황에서도 모세와 아론의 말을 무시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다시 모세를 파라오한테 보내요. 이번에도 안 내보내주면 이집트의 네 번째 재앙, 네 번째 재앙을 내리겠다라고 경고를 하러 모세를 보내신 거예요. 당연히 파라오는 그 경고를 무시했고 이집트에는 네 번째 재앙이 내려지죠. 네 번째 재앙은 무슨 재앙이었을까요?
공해?
네 번째는 파리 재앙이었어요. 이집트의 집집마다 파리가 들끓고 성경은 파리 때문에 폐허가 되었다라고까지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사실 이집트 온 땅에 내려진 재앙은 아니었어요. 당시 이스라엘 민족이 살고 있었던 그 고센 땅, 그곳에는 파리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자신의 백성을, 자신의 민족을 구별하시고 자신의 이름을 이렇게 드러내신 것이죠. 그러자 이번에도 파라오는 모세를 불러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혹시 너희 보내줄게, 보내줄 테니까 혹시 광야까지는 좀 멀고 그냥 이집트, 이집트 땅 저 구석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어때? 라고 제안을 한 거예요. 모세는 이집트 사람들이 안 그래도 우리를 괴롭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다른 신, 이집트 사람들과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리는 것을 들키면 더 심한 괴롭힘을 당할 거예요 라고 말해요. 파라오는 이런 모세의 말에 설득되어서 그럼 너희 너무 멀리 가지는 말고 어, 광야 근처, 광야 가까운 광야에서 제사 드리는 것을 허락해요.
모세는 파라오가 이렇게 허락해주자 파리를 마치 개구리를 쫓아냈던 것처럼 파리를 쫓아내줘요. 과연 이번에는 파라오가 진짜 모세를 보내주었을까요? 아닐 것 같아요?
아니니까 내가
시연이는 어땠을 것 같아요? 아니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파라오는 이번에도 보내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이번에는 하나님이 가축들, 말과 나귀와 낙타, 소나 양 같은 그런 가축들을 통해서 그 가축들을 병들게 하세요. 그리고 그게 네, 다 죽어요.
그래서 다 죽어요.
그게 다섯 번째 재앙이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축들은 멀쩡했고 이집트 사람들의 가축만 모두 죽어요. 파라오는 그걸 알고 있었어요. 자신이 통치하는 이집트 사람들의 가축들만 죽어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런데도 파라오는 자신의 일이 아닌 것처럼, 자신이 이 나라의 왕이지만 자신의 일이 아닌 것처럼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모세를 보내주지 않은 거죠. 그러자 하나님은 다시 모세에게 명령하세요. 화덕에 있는 그 재를 두 움큼 쥐어서 파라오 앞에 가서 하늘로 뿌려라 라고 말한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했어요. 그러자 어떻게 됐을까요? 그 재들이.
그들이요?
네.
음,
사람 손이 보이는데 보시려고?
사람 손이 보이죠? 이게 여섯 번째 재앙이었어요.
이거는 왠지, 이것도 왠지 곤충으로 변해야 할 것 같은데.
네. 곤충으로 변할 것 같아요? 모세가 뿌린 재들은 이집트 사람들과 가축들, 남아있던 가축들한테 날아가서 악성 종기가 되었어요.
종양이요?
네. 마치 이렇게 온몸에 두드러기가 난 것처럼 그렇게 된 거예요. 이번에는 사람들이 직접 아프게 된 거예요. 사실 지금까지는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해를 입은 재앙들은 없었는데 이번에는 사람들이 직접 아프게 된 거죠. 이번에는 정말 사람들의 피해가 있었으니 파라오가 모세를 보내주었을까요? 은우가 아까 추측했던 대로 그럼에도 파라오는 끝까지 고집을 부려요. 그리고 하나님은 일곱 번째 재앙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번에는 우박 재앙이었어요. 하나님은 이집트 땅에 매우 큰 우박을 내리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했던 사람들은 가축들과 자신의 가족들을 집 안에만 있게 했어요. 우박이 무서우니까 집 안에만 머물게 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무시했던 그 사람들은 밖에 있다가 그 큰 우박들을 다 정통으로 맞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우박 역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던 고센 땅에는 내리지 않았어요.
파라오는 다시 모세를 불렀죠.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죄를 지었다. 너희가 믿는 여호와가 옳으시고 나와 내 이집트 백성들은 악한 사람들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렇게까지 파라오가 모세 앞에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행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파라오가 정말 모세를 보내주겠다라고 다들 생각을 했죠. 모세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고 결국 여덟 번째 재앙이 내려져요.
아직 세 번째 재앙이 남았습니다.
그 재앙은 바로 메뚜기.
메뚜기.
맞아요. 메뚜기 재앙이었어요. 사실 하나님은 우박을 내리시긴 했지만 정말 작은 새싹들, 이집트 사람들이 다시 농사와 삶을 이어갈 수 있을 정도의 새싹들은 남겨주셨었어요, 처음에. 그런데 메뚜기를 보내시면서 어, 땅이 보이지 않을 만큼 보내셨대요. 그러셔서 남아있던 새싹들을 포함해서 이집트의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신 거예요. 성경은 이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의, <clears throat> 이집트의 푸른 것, 그 푸르른 새싹들과 푸르른 나무와 모든 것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요. 파라오는 이번에도 모세, 모세한테 사과하고 약속을 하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도 당연히 예측할 수 있듯이 파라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홉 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을까요? 아홉 번째는 흙으로 시작하는 재앙이었어요.
어,
전도사님이 외울 때 그렇게 외웠었거든요. 흙은
왠, 왠지 이거는 달이 있으니까 왠지 밤에 관련된 것 같아요.
네, 밤에 관련된 것 같아요. 맞아요. 비슷해요. 흙은 흑암의 재앙이었어요. 모든 걸 깜깜하게 하신 거예요. 모세가 팔을 내밀었더니 이집트 온 땅에 사흘 동안 흑암, 그러니까 짙은 어둠이 내리게 돼요. 얼마나 어두웠을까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성경은 얼마나 어두웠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서로 볼 수도 없었고 한 발짝도 뗄 수 없어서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조금도 벗어날 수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 불 다 끄고 여기다가 검은 색깔 커튼 완전히 딱 치고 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런 거 상태예요.
맞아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물론 이스라엘 자손이 사는 곳에는 어디에나 빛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파라오는 이번에도 모세를 불러요. 처음에는 이스라엘 민족들의 양과 염소, 그러니까 가축들을 모두 두고 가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너희만 나가라, 너희의 재산은 놓고 너희만 나가라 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런데 모세는 이를 거절해요. 우리가 나가서 무엇으로 제사를 드릴 줄 알고 가축들을 두고 갑니까? 라고 말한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파라오의 반응이 조금 달라요.
파라오는 모세한테 소리를 지르면서 다시는 내 눈에 띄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다시 한번 내 앞에 나타나면 죽이겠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죠. 모세는 알겠습니다. 제가 다시는 임금님 앞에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죠. 과연 모세는 정말 다시는 파라오 앞에 나타나지 않았을까요?
파라오가 찾아갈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한 가지의 재앙을 더 내리세요. 열 번째 재앙이었죠. 열 번째 재앙은
첫째를 죽는
맞아요. 이집트 땅에 처음 난 것들. 그러니까 가축이든 사람이든 첫째를 모두 죽이겠다라는 재앙이었어요. 그리고 이 재앙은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할지라도 그냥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특별히 이 재앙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모세한테 알려주세요. 그 방법은 이런 것이었어요. 먼저 가족들과 함께 먹을 양을 준비해요.
그 죽여서 그
네. 그리고
피를 발라.
피를 문에다가 발라.
그때 그 양은 흠이 없고, 그러니까 어디 상한 곳이 없고 태어난 지 딱 일 년 된 그런 양이어야 했어요. 그리고 그 어린 양을 죽였, 이제 먹으려고 죽였다면 아까 은우시우가 얘기해줬던 대로 우슬초라는 나뭇가지에 그 피를 묻혀서 어, 정확히는 문틀, 문틀과 문 위에 이렇게 발랐어야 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는 그 우리가 죽인, 우리가 잡은 그 양의 고기를 먹어야 했어요. 근데 그 양도 그냥 먹으면 안 됐어요. 양을 삶거나 날로 먹, 먹으면 안 됐고 꼭 불에 구워서 먹어야 했어요. 그리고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남김없이 다 먹어야 했어요. 양 한 마리를 온 가족이 남은 것이 없게 먹어야 했던 것이죠. 혹시 그 고기가 남았더라면 꼭 불에 태워서 없애버려라 라고 하나님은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먹을 때 복장도 정해주셨어요. 먹을 때는 우리가 허리에 허리띠를 매고 신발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엄청 허겁지겁 먹어야 했다라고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이게 그 열 번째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그 방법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날 이스라엘 민족들은 다 그 명령대로 따라서 했죠. 그러자 하나님은 이집트 온 땅을 돌아다니시면서 문에 피가 발려져 있지 않은 집들의 첫째를 모두 죽이셨어요. 한밤중이었지만 이집트 곳곳에서는 사람들이 통곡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근데 어떻게 죽였어요? 뭐 칼로 찔러서 죽이다든지 뭐 전염병에 걸려서 죽인다든지.
이게 뭐 그 방법은 나와 있지 않지만 사람들이 통곡했다는 것을 보았을 때 사람들이 한밤중이었지만 눈치를 챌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었지 않을까 전도사님은 생각해봤어요.
한밤중이었지만 어쨌든 이렇게 울음소리들이 들려오니까 파라오는 밤인데도 모세를 불러서 이야기해요. 너 당장 이집트에서 나가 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서둘러서 백성들을 이끌고 이집트를 떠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고기를 먹을 때도 허리띠를 매고 신발을 신고 남은 것도 하나도 없게 그렇게 먹으라고 하신 거예요. 언제든 바로 그곳을 떠날 수 있게 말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보낸 시간은 사백삼십 년이었어요. 정말 긴 시간이었죠. 그래서 이날 이집트의 모든 첫째가 죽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모두 살아남아서 이 이집트를 떠나게 된 날은 정말 기념적인 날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날을 뭐라고 불렀을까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날을 유월절이라고 부르면서 이 날을 계속 기념하게 되었죠. 어쨌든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나와 보니까 성인 남성만 몇 명이었을까요? 한번 맞춰봐요.
칠천?
칠천 명? 시연은 몇 명이었을 것 같아요?
왠지 좀 적었을 것 같은데.
적었을 것 같아요?
Up down 해주세요. Up down. 칠천에서 up down.
칠천 업이에요. 한 번씩만 말할 수 있게 해줄게요.
저는
팔천.
팔천,
왠지,
아, 만, 만.
만,
아, 저는 왠지 백 년?
백 명? 시안이는 몇 명이었을 것 같아요?
음.
백 명? 어, 이집트를 나와보니까 성인 남성만 육십만 명이었대요. 그런데 아무리 모세가 뛰어난 사람이었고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었다고 해도 성인 남성만 육십만 명, 게다가 여성과 아이와 노인들, 게다가 가축들까지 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집단을 인솔해야 되는 일이었어요. 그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본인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백성들을 인도해 주세요. 낮에는 시원하게 해를 가려주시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따스한 불 기둥으로 함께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향은 당시 사람들에게 익숙한 길이 아니었어요. 어, 하나님이 지난주에 그 지도를 다시 보여줄게요. 여기서 이집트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쭉 가면 됐는데 하나님은 이 아래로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 가는 거예요.
네. 네, 일단은 여기로 아래로 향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가까운 길을 몰라서 그러셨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이 가까운 길은 블레셋 사람들의 땅을 지나야 했어요. 그러면 그들과 전쟁을 하게 될 텐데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전쟁을 시키면 이 사람들이 두려워서 다시 이집트로 들어가 버릴까봐, 간신히 탈출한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 버릴까봐 이렇게 돌아서 가는, 우회하는 길을 하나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 아래로 가는, 이 돌아서 가는 선택은 정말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내게 되죠. 그 놀라운 일은 다음 주에 이어서 들어볼게요. 오늘은 이집트에 내려진 열 가지의 재앙을 우리가 함께 봤어요. 이집트는 파라오가 모세를 내보내주기 싫다는 고집 때문에, 아니 어쩌면 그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함께 살기 싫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런 재, 재난을 당하게 되었어요. 전도사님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도 다른 사람들과 또 다른 생명체들과 공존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문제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집트에 내려진 재앙은 어떻게 보면 공존하지 않음으로 인해 일어난 재앙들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당시, 당시에 이집트 사람들이 겪었던 상황들은 우리 역시 현재 겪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요. 우리도 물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고 어떤 생태계의 균형이 망가져서 어떤 종들이 갑자기 많이 늘어나기도 하죠. 이 균형이 심각하게 망가진 상태인 거예요. 게다가 우리가 최근 몇 년간 겪었던 것처럼 정말 많은 질병들이 동물에서 사람으로 또 사람에서 사람으로 정말 많이 옮겨오면서 많은 희생자들이 생겼어요. 물론 이 이야기가 이집트에 내려졌던 재앙이 모두 자연환경의 파괴로 인한 것이라거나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이 어, 당시 이집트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처벌을 받고 있는 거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단지 우리는 이집트의 이야기가, 이집트의 이야기와 현재 우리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 함께 살아가지 않고 몇몇 사람들, 몇몇 종들만 잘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은 파라오의 마음 상태를 표현하면서 고집스럽다라는 말을 해요. 그리고 이 고집스럽다라는 말은 성경 다른 곳에서 목이 곧다라는 표현으로도 사용돼요. 목이 곧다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음,
겁이 없다?
겁이 없다. 시우는 뭔 것 같아요?
음,
자신만만하다.
자신만만하다?
고집스럽다.
고집스럽다? 목이 곧으면 숙이지 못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상상력을 더해보자면 목이 곧으면 하나님께만 우리가 숙일 수 없을까요?
아니.
목이 곧으면 우리는 주변을 둘러볼 수 없고 위나 아래로 고개를 돌릴 수 없을 거예요. 파라오는 이런 마음 상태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고 주변을 살필 수 없는 상태의 말이에요. 우리는 그럼 그 반대로 하면 되겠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주변의 다른 존재들을 살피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그것이 우리가 파라오와는 달리 다른 존재들과 공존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일 거예요. 우리 이 세상에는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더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고 다른 어, 인간이 아닌 존재들이 함께 살고 있으니 우리는 그들과 함께 살아야 함을 기억하고 실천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며 나아가는 올리브교회의 어린이들과 선생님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